자유에 대한 확신과 그 다음에 동맹에 대한 이런 신앙, belief, 신앙과.
아니요. 올해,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가.
제가요, 저는 목사님 연세 절반밖에 안 됩니다.
네. 아니, 그런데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의 미국 의회 연설을 다 외우냐고.
그거 그냥 한번 듣고 나니까 안 잊혀져요.
이야, 진짜 잘하네.
사진을 찍혀버려가지고. 근데 요 연설, 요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연설을 그 뒤에는 그냥 솔직히 말해서 개판을 쳐도 그 사람들이 열광하게 돼 있어요.
야, 남준아, 아까 다 맞냐 이거?
근데
맞다 그래.
맞다 그러죠.
네, 맞다 그래.
몇 프로 맞아요? 백 퍼센트 다 맞죠? 예.
이야, 참나.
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러면 이거를 목사님이 이렇게 역사 학문적으로 말하면 한국 국민들이 못 알아듣어요.
근데
왜냐하면 미국은 두 번 건국했다는 말이에요. 왜 두 번 돼? 조지 워싱턴부터 아브라함 링컨까지는 첫 번째 건국할 때는 그 이름이 이제 단수로 돼 있다 말이에요. 복수로 돼 있다.
복수, 예, 여러 개
복수, 복수로. 복수지, 복수. 왜냐하면, 복수가 왜냐하면 그때 남북 전쟁을 하기 전이니까.
조항이 예, 그때 남북 통합
그래, 남쪽의 나라하고 북쪽의 나라하고 두 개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미국은 두 개 나라로 복수되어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아브라함 링컨이 남북 전쟁을 하여 나라를 하나로 만든 후로는 단수로 됐다는 거예요.
통합을 했어요. 그렇죠.
그 말이죠.
예.
그 나같이 이렇게 해설을 해야 알아들어, 알아들어, 알아들어.
제, 제 연설이 아직 절반밖에 안, 안 진행됐습니다.
아니야, 그게 아니야.
조금씩, 좀 오 분만 더 주세요.
아니, 당연히 해야지.
예, 예. <laughs>
절반밖에.
그래서, 어, 미국이
야, 너 일로 나와. 통역해.
<laughs> 아니, 됐어요.
됐어요?
<laughs> 어, 미국이 예, 이렇게 두 번 건국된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도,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예, 우리 대한민국도 한 번 건국으로서는 이 나라가, 이놈 나라가 되지 않습니다.
응. 그 말 하려고 그래.
첫 번째 위대하신 우리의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께서 대한민국을 첫 번째 건국을 하셨지만은, 아, 이 혼란스러운 여러 가지 이 참 이런 저, 어, 공산주의자들과 주사파들 이런 참 저도 목사님 욕 한 번만 하게 따라가십시오.
이 뭘래? 어?
당연히 해야지.
이런 개새끼들 때문에 나라가 지금 나라가 지금 이 나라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도 두 번 제이의 건국을, 건국을 해야 되는데 지금 분위기가 무르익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이 제이 건국이 돼 가는데 링컨하고 아주 닮은 분이 한 분 있어요, 우리나라에. 모든 면에서 제가 지금 연구를 해서 지금 이거 저 논문을 쓰고 책을 써보니까 이게 한 천 페이지 이상 나오겠어요. 이런 위대한 링컨 같은 분이 한 분 있어요, 우리나라에. 근데 링컨뿐만 아니라 그분은 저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의 그 속까지도 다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 누군지 알고 박수 쳐요? 그 다음에 또 한 사람 더 있어요. 말틴 루터 킹과 같은 이런 혁명정신이 있어요. 이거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것은 이건 그냥 놔둘 수가 없다. 우리 그냥 임, 어, 피플, 미국의 피플 그러면 이제 인민인데 이거는 인민공화국이 쓰기 때문에 그냥 그 쓰기가 뭐한데, 그건 미국에서는 people, peoples, we people 이렇게. 미국 헌법에도 we people, 헌법학교 앞에서 지금 제가 이 공자 앞에 문자 썼는데 we the people 이렇게. 제가 미국 시민권 선, 그 시험 치고 선서할 때 그 시험관이 어, 삼십팔 년을 시험관을 했는데 지금 너처럼 그렇게 달달 다 외우는 사람 내가 처음 봤다. 삼십팔 년. 근데 우리 한국의 말틴 루터 킹과 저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와 그 다음에 링컨을 세 사람을 합성한 인물이 하나 있어요. 이분에 의해서 우리 대한민국은 이제 제이의 건국이 돼가고 앞으로 복음통일이 이루어지고 우리 대한민국은 동방에 해 뜨는 나라, 이제 전 세계 그냥 아주 그냥 지투라 그러지 앞으로 지원으로 갈지도 몰라요. 이제 그런 나라를 향해서 우리 가는데 이제 뭐 앞에 딴소리가 없어요. 우리는 판단 정지가 돼야 되고 우리 존재는 다 무너져야 되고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I am nothing before you. 예, 나중에 통역 좀 해봐요. 쉬운 말이니까 전, 전 목사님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죠. 예. 그 당신 곁에만 서면 왜 작아만 지는가? 원래 키가 키도 작지만은 어, 오면 더 작아져. 그런데 작아지는 것 가지고 안 돼요. 우리는 무너져야 돼. 우리는 모든 것을 포기해야 돼. 포기와 순종으로 우리의 사령관 되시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 하라시는 대로 따라가면은 일은 쉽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목사님이 일주일 후에 미국으로 출발합니다. 오십 개 주를 방문하면서 조직을 완성해서 나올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한테 격려의 박수하겠습니다.
그거 저 추수감사절 그거 해도 몇백만 원씩 된다.